자, 우리 그 약간의 예고, 경고는 있었지만 주말 있을 6차 회담을 앞두고 이스라엘이 기습으로 폭격을 해버렸죠. 가자 전쟁 때부터 그랬었는데 이스라엘은 계속 이란에게 시비를 걸었고 이란은 또 말려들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었는데 왜냐하면 그 타겟이 바로 이란의 핵시설 때문이겠죠. 자, 잠재적인 위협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 기회에 아예 제거를 하려고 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덕분에 우리 코스피가 마침 2900이라는 또 고지에 도달해서 향후 더 갈 것이라는 의견이 대세였는데 강제 휴식이 <laughs> 나와버렸네요. 자, 속도가 빨라서 경계감도 있었던 것이 사실이죠. 저도 뭐 강세 마인드는 유지하시되 급등주 추격 매수만은 자제하자 이런 말씀을 드려왔던 것도 뭐 그런 것 때문이겠죠. 어차피 3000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더 가기 위해서는 쉬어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트럼프 관세 리스크 때문에 급락 이후에 잠깐 쉬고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27% 바닥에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침 그런 자리에서 이스라엘의 공습이 조정의 빌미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향후 이 전쟁의 시나리오는 뭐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전쟁이 나면 대부분 다 세 가지 시나리오입니다. 자, 이스라엘은 장기전의 느낌으로 약간 끌고 가는 느낌인데 이란의 입장에서 보면 첫째는 제한적인 보복 이후에 협상에 나서는 것. 요게 아마 제일 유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둘째는 아예 큰 대응 없이 협상에 나서는 것. 그럴 수도 있을까요? 자, 세 번째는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주변국에까지 영향이 가는 전면전 가능성. 요 세 가지인데 대부분은 지금 전면전 가능성에 대해서는 조금 낮게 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란이 크게 할 수 있는 게 지금 답답해 없어요. 왜냐하면 지리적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뭐 전차를 밀고 갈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탄도미사일이라든지 아니면 자폭드론 아니면 그 대리 세력들, 후티반군이나 헤즈볼라, 하마스 등등을 이용하는 것인데 어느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탄도미사일은 지금 아이언돔에 막히죠. 자폭드론 그 몇 대 날렸더라고요. 그거 가지고 뭐 데미지 있겠습니까? 그리고 지난번 가자 전쟁 때 대리 세력인 이 세력들 거의 다 괴멸된 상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보복 방법이 마땅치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보아온 전쟁의 상황을 놓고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렇게 될 줄 우리가 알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예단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냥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넘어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전면전 들어가기엔 이란이 많이 불리해 보입니다. 전쟁은 알 수가 없는데, 하지만 이걸 전쟁을 떠나서 주가적인 측면에서 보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죠. 지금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가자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마찬가지로 최근 불거졌던 트럼프의 관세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리스크 발생 이후에는 주가라는 것은 반드시 원복된다는 거죠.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 그 원복되면 우리 들고 있는 주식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중장기로 보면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원복되기 전까지, 회복되기 전까지 주가 하락폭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얼마나 빠졌다 올라올 것인가, 고통이 크지 않습니까? 거기다 더 중요한 것은 회복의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인가. 아니 1, 2주면 기다리죠. 그냥 못 기다릴 게 있겠습니까? 근데 이게 3개월, 6개월 가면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 case by case라서 이런 상황들 대비해서 우리가 어떤 미리 준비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락폭이 클 것이라면은 지금도 주식을 팔아야 되죠. 그리고 만약에 그 회복 기간이 길 거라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현금을 만들어 둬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케이스는 과연 우리가 어떤 액션을 취하는 게 적절할까? 아마 가장 합리적인 방법은 극단적으로 양쪽을 생각하는 거죠. 다음 주 상황이 끝나는 케이스. 그럴 수 있을까요? 누가 장담하겠습니까? 그것과 아니면 아예 그 장기로 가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3년째 가고 있거든요. 아예 장기로 가는 케이스를 모두 대비하는 것인데 그 방법은 아마도 적절한 현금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현금을 만드신 분도 계실 겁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주말 상황 보고 다음 주 또 현금을 조절하면 되죠. 중동 상황에 맞게 비중을 조절해 나가면 됩니다. 어차피 지금은 종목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외부 변수에 맞춰서 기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노이즈가 끝나면 아마도 제 생각은 우리 시장 다시 3000포인트 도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쯤이면 아마도 주도 섹터의 변화가 분명히 와 있을 겁니다. 포트폴리오는 보통 이렇게 그 밭을 한번 확 갈아엎는 상황, 이럴 때 정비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전체 포트폴리오 종목을 한 번 더 점검하시고 다음 시즌을 대비하시면 됩니다. 우리 쫄 것도 없고요. 그냥 하시던 대로 그대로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잠시 후 8시부터 제가 공방을 가지는데 이런 돌발적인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한 시점에서 위기가 될 종목과 기회가 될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기억나십니까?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지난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 때 그때 주가 대폭락을 했죠. 엄청난 폭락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게 누군가에게는 굉장한 위기가 됐는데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됐었거든요. 바닥에서 우리 장으로 보면 무려 지수가 27%입니다. 그 정도면 웬만한 좋은 종목이면 따블이 나올 시세지 않습니까? 그렇죠. 결국은 그렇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네, 잠시 후 공방에서 함께 보면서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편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